에? 아, 택배가 없어요? 아, 그럴 리가. 저한텐 물건이 도착했다고 연락이 왔는데요.
하지만 기획팀에 온 물건은 없는걸.
아, 저 얼마 전에 마케팅으로 옮겼습니다. 말씀드린 것 같은데.
어? 그랬나? 아이, 그럼 그게 지우 씨 물건이었구나. 이미 가져갔는데.
에? 에? 누가요?
그 같은 부서에 있는 정지우 씨. 에?
아, 아, 진짜 안 돼. 그건 열면 안 돼!
음, 이상하네. 택배 올 데가 없는데. 모바일애니메이션 모럴센스 팔월 이십일일 오픈. 툰바에서 만나세요.